공항에 도착했는데 어, 텅텅 비었습니다. 어, 지금 사실 여덟 시 지금 오십 분? 아홉 시 전인데 물론 아침이기도 하지만 어, 이렇게 공항이 비어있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Theodore. Wow. What do you see? What do you see? What do you see, Theodore? 어? 아니, 아니지?
신한은행 지점입니다. 은행에서 환전을 모바일로 신청하고 하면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환율 우대를 받기 때문에 신청해서 신한은행에서 환전해 가면 되고요. 어, 대-, 대신 이천 불까지만 하루에 되기 때문에 미리 많이 받아 놓으시고 공항에서 마지막 이천 달러만 받으시는 게 제일 좋을 듯 해요. 네, 여기는 인천공항, 어, 에프 에이치 사이에, 어, 있는 국제운전면허 발급센터고요. 어, 미리 발급 안 하신 분들은 현장에서 이렇게 신청 서류랑 구비 서류만 준비하면 당일날 바로 발급이 됩니다.
Theodore.
보들은? 보들은?
我们现在已经是刚刚刚刚上去六点四十四分，朴德熙已经睡着了。
메시. 어, 이제 댈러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제 <clears throat> inspection을 위해서 지금은 foreign line에 서 있고요. 저쪽은 유에스에이, 캐나다, 아내와 아기는 저쪽으로 가고 저만 foreigner line에 서서 지금 대기 중입니다. 댈러스에서 우리 공항 내 그 subway를 타고 다른 저 경유 비행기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뭐라고? 짜잔, 도착했습니다. 휴스턴 공항, 조지 부시 휴스턴 airport. 어, 우리 휴스턴 공항도 이미 방문한 지가 한 세네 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장인어른이 와 계신가? 우리 장인어른이 오늘 나와 계시는지.
这里，因为他第一次见到外公，外公，外公，外公。
헤이, 아, 예, 예, 见了. 어, 怎怎么样？어, 아, 이거 샤워.
嘿嘿嘿哎，哎，可以啊，可以啊，可以
어유, 어유, 你你带吧，带吧，爸爸，你拿一下，哎，怎么样子？
啊。啊？啊？什么？嗯，很重啊，现在你看它。还可以呢。
어이구, 어여,
哎呀，哎呀呀，刚才也是。
嗯，嗯，知道是谁吗？嗯，笑呢？
外公，外公。
嗯，<laughs>